또한 진저롤, 쇼가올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 가지고요, 당뇨에 아주 좋은 먹거리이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약초꾼입니다. 약초꾼은 오늘도 풀밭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즘은 콩, 팥 이런 걸 찾으러 다닙니다. <laughs> 콩, 팥 그러니까 밭에 가야지 왜 이렇게 풀밭으로 오는가 하시겠죠? 자, 여기 있는데요. 자, 보십시오. 팥 맞죠? 팥 맞습니다. <laughs> 자, 잎도 한번 보세요. 팥 맞죠? 팥 맞습니다. 야생 팥입니다. 이 식물의 이름이 새팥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팥하고 이렇게 잎만 보면 똑같습니다. 꼬투리도 똑같아요. 들판이나 초지에서 자라는 콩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덩굴성 식물입니다. 8, 9월경에 잎겨드랑이에서 긴 꽃자루가 이렇게 나와 가지고 보시죠. 열매 꼬투리에 자루가 길죠. 긴 꽃자루가 나와 가지고 나비처럼 생긴 노란색 꽃이 송이로 이렇게 모여서 핍니다. 이 새팥은 팥의 원종이라 할 수 있죠. 야생팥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다른 이름으로는 돌팥, 산녹두 등으로 불립니다. 왜 산녹두라고 하냐면, 자, 보십시오. 꼬투리가 이제 이렇게 다 여물면 탁 튀어 벌어져서 씨앗을 멀리 보내고 이렇게 벌어진 모습이 팥하고 똑같습니다. 깍지가 콩깍지죠. 이게 콩깍지가 팥하고 똑같이 생겼죠. 이렇게 까맣게 익은 꼬투리도 보시면 팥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예로부터 그 팥은 붉은 태양을 상징하고 질병이나 귀신을 쫓는다는 의미도 있었고요. 동짓날이 되면 팥죽을 쏘 먹고 진정한 새해를 맞는다는 의미로 그 나이만큼 새알을 먹기도 했었죠. 우리 조상님들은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꼭 이 팥을 챙겨 먹었다는 이야기죠. 이 종자를 한번 볼까요? 까서. 자, 이게 팥의 종자입니다. 가운데 부분에 하얀 점이 있죠? 이게 팥의 특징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배하는 붉은 팥도 가운데 이렇게 배꼽이 있습니다. 특징이 아주 그대로 살아있죠. 이걸 개량한 것이 요즘 우리가 재배하는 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작은 씨앗입니다.
아직 여물지 않은 씨앗도 있습니다. 이렇게 좀 늦게 꽃이 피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비슷한 식물로요, 유사종인 여우팥이라는 식물도 있는데요. 여우팥하고 새팥의 구별 방법은요, 잎을 보시면 됩니다. 자, 새팥은 이렇게 잎이 좁으면서 길쭉하죠. 반면에 여우팥은 잎이 이 폭이 더 넓고요, 짧습니다. 끝이 뾰족하게 이렇게 날렵하게 생겨서 여우의 얼굴처럼 삼각형처럼 생겼다고 해서 여우팥이라고 부르니까요. 여우팥하고 새팥은 잎의 모양을 보시면 쉽게 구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팥은 전부 이런 모양이 아니고요, 일부 이렇게 결각이 있는, 자, 잎에 보시면 결각이 보이시죠? 간혹 간혹 이렇게 결각이 있는 잎들이 섞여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팥입니다. 여우팥은 삼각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진을 약초꾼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을에 이렇게 여문 종자를 걷어들여 가지고 햇빛에 말려서 약으로 씁니다. 약명으로는 산녹두라고 부르고요. 맛은 달고 성질은 평하고 독이 없습니다. 심장하고 소장에 주로 작용을 하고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노화를 억제하는 항산화 작용이 있고요. 항암작용, 해독작용, 그리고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작용도 있고요. 간을 튼튼하게 하는 작용도 있고요. 간경화로 인한 복수를 빼주고요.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것을 낫게 합니다. 살을 빠지게 하는 작용도 있고요. 모유가 잘 나오게 하는 작용도 있고요. 다리가 붓는 증상을 완화하는 작용도 있습니다. 이 새팥에는 사포닌, 비타민 B1, B2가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칼륨하고 안토시아닌, 라이신, 트립토판 등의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성인병을 유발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요. 혈압을 낮춰주고요. 기억력을 좋게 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고요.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탈모를 예방해주고요. 황달, 기미, 주근깨, 아토피 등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진저롤, 쇼가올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 가지고요. 당뇨에 아주 좋은 먹거리이기도 합니다.
한 번에 10 내지 20g을 500cc의 물로 오랫동안 달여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뉘어서 마시면 됩니다. 팥죽을 쏘아 먹거나 떡고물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 강된장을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요. 밥에 얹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싹을 틔워 가지고 새싹채소로 먹을 수도 있고요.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더 좋은데요. 뭐 육전을 만들어 먹거나 해도 좋겠습니다. 주의사항은요, 너무 오랫동안 먹으면 기력이 약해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장복금지입니다. 소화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조금씩 드셔야 됩니다. 샘목이 낄 수가 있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된다는 뜻이죠. 오늘은 노화를 막아주고 몸속에 독소를 배출시키고 질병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팥의 원종인 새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광고 시청은 약초꾼의 보약입니다. 항상 건강하세요.